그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노화. 패이고 꺼지고 자글자글 자글자글 세월의 흔적 주름 주름. 이제 채워라. 패이고 꺼진 부위에 채우는 보톡 플러스. 보톡 플러스를 주름이 걱정되는 부위에 어디든지 붙이기만 하십시오. 세럼, 겔 타입의 아이패치 노! 보톡 플러스는 히알루론산이 미세돌기 형태로 된 주름 패치. 붙이고 꼭꼭 지그시 눌러주면 미세돌기가 피부에 콕콕 침투. 피부 깊숙이 유효 성분이 팽창하며 꺼진 부위를 팽팽하게 채워주는 효과. 한쪽에 팔백삼십칠 개, 팔백삼십칠 개, 양쪽에 총 천육백칠십사 방울 쏘는 효과. 네 시간 뒤 놀라운 변화. 패치를 보면 미세돌기가 없다. 히알루론산 미세돌기가 피부 속으로 들어가 팽창하면서 꺼진 부위를 채우며 탱탱하게
이제 집에서 직접 붙여보세요. 보톡 플러스로 붙이고 꾹꾹 눌러주면 유효 성분이 침투하는 기가 막힌 원리.
콕콕 침투하고 속에서 팽창하여 꺼진 부위를 채워주는 보톡 플러스 이 주 십사 일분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기회. 진짜 미세돌기가 네 시간 뒤 없어지는지, 미세돌기가 들어간 자리가 팽팽하게 채워지는지 직접 붙여볼 수 있는 기회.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자글자글 눈가 붙이기만 하십시오. 꺼진 눈밑이 차오르며 탄력있고 탱탱하게.
어머, 신기하다. 아, 달라졌네. 어.
나이 들어 보이는 팔자 주름에도 이제 붙여주기만 하십시오. 십 년은 젊어 보이는 효과.
어머, 탱탱해졌어. 우와.
이마와 미간도 붙이고 나면 패인 부분이 채워지면서 확 달라진 인상. 이제 히알루론산을 미세 돌기로 피부에 직접 채워라.
아무리 좋은 성분이라도 피부 속에 못 들어가면 소용이 없잖아요. 그래서 성분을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 성분 자체를 만들었습니다.
엔도더마가 개발한 엔디디에스 공일 공법 적용, 특허받은 씨엘에이치에이 히알루론산. 피부 전달 흡수를 위해 유효 성분 자체를 미세 돌기로 만들어 피부 깊숙이 직접 넣어주고 채워주는 피부 과학의 혁명.
처음 붙일 때는 이렇게 바늘처럼 보이잖아요. 그런데 이걸 붙이고 난 후 확인해 보면 어머, 어디 갔어요? 매끈합니다. 바로 피부 속으로 쏙쏙 들어간 거죠? 히알루론산이 피부 속으로 들어가서 몸속 수분을 모아 꺼진 주름 부위를 채워줍니다. 정말 가능하냐고요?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미세돌기 패치 보톡 플러스에 물을 떨어뜨려 보면 잠시 후 부풀어 오르며 몽글몽글 겔 형태가 되는 것을 확인.
자, 보세요. 거꾸로 들어도 떨어지지 않는 겔 형태! 이게 푹 꺼진 눈 밑에 자글자글 눈가, 팔자 주름에도 요렇게 채워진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보톡 플러스의 효과를 직접 경험하세요.
티비 보면서 콕콕 쏙쏙, 집안일 하면서 콕콕 쏙쏙, 외출 시 마스크로 가리면 감쪽같이, 매일 이십사 시간 간편하게 하루 종일 히알루론산을 채우십시오.
진짜 채워지는 느낌이 들어요. 확실히 다음날 달라진 게 느껴져요.
근데 이건 집에서 손쉽게 주름 관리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확실히 피부 속부터 촉촉해지니까 피부가 달라져요.
제대로 채우는 히알루론산의 힘을 경험하라. 보톡 플러스 패치를 떼어낸 후 함께 드리는 앰플들 발라주세요. 주름, 미백, 보습, 탄력까지 보톡 플러스 패치 여덟 개 네 세트, 미백, 주름, 이중 기능성 전용 앰플 네 개, 일주일에 이 회씩 일 주 프로그램이 총 육 주 프로그램, 보톡 플러스 스물네 개 열두 세트, 앰플 열두 개가 육만 구천구백 원, 한 달 이만 삼천삼백 원. 콕콕 침투하고 속에서 팽창하여 꺼진 부위를 채워주는 보톡 플러스 이 주 십사 일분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기회. 진짜 미세돌기가 네 시간 뒤 없어지는지, 미세돌기가 들어간 자리가 팽팽하게 채워지는지 직접 붙여볼 수 있는 기회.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 보장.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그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노화. 패이고 꺼지고 자글자글 자글자글 세월의 흔적 주름 주름. 이제 채워라. 패이고 꺼진 부위에 채우는 보톡 플러스. 보톡 플러스를 주름이 걱정되는 부위에 어디든지 붙이기만 하십시오. 세럼, 겔 타입의 아이패치 NO! 보톡 플러스는 히알루론산이 미세돌기 형태로 된 주름 패치. 붙이고 꼭꼭 지그시 눌러주면 미세돌기가 피부에 콕콕 침투. 자글자글 눈가 붙이기만 하십시오. 꺼진 눈밑이 차오르며 탄력있고 탱탱하게.
어머, 신기하다. 아, 달라졌네. 어.
나이 들어 보이는 팔자 주름에도 이제 붙여주기만 하십시오. 십 년은 젊어 보이는 효과.
어머, 탱탱해졌어. 우와.
이마와 미간도 붙이고 나면 패인 부분이 채워지면서 확 달라진 인상. 이제 히알루론산을 미세 돌기로 피부에 직접 채워라. 티비 보면서 콕콕 쏙쏙, 집안일 하면서 콕콕 쏙쏙, 외출 시 마스크로 가리면 감쪽같이 매일 이십사 시간 간편하게 하루 종일 히알루론산을 채우십시오. 보톡 플러스 이 주 십사 일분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기회. 진짜 미세돌기가 네 시간 뒤 없어지는지, 미세돌기가 들어간 자리가 팽팽하게 채워지는지 직접 붙여볼 수 있는 기회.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